교재 12페이지 보겠습니다. 없으신 분 손 드시면 목사님들이 갖다 드리겠습니다. 4장에서는 유다지파의 자손들 이름이 나열되고 유명한 야베스의 기도문이 족보 가운데 삽입되어 등장합니다. 4장 중반부부터는 시므온 지파의 자손들 이름이 기술되며 주로 거주하던 지역도 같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5장에서는 야곱의 장자였던 루벤 지파의 후손들이 등장합니다. 장자인 루벤의 족보보다 넷째 아들인 유다 지파의 자손이 먼저 기록된 이유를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기 때문이라고 명시합니다. 이 일로 인하여 르우벤은 장자의 명분을 유다에게 넘기고 말았습니다. 이어서 갓 지파의 후손들과 므낫세 반지파들의 후손들의 이름이 기록됩니다. 하지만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는 하나님을 떠나 우상숭배를 일삼다가 그만 앗수르의 침략을 받아 사로잡혀가서 멀리 타지에 거주하고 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 계속 이제 우리에게 아주 생소한 이름이 나옵니다. 4장은 그 유다 지파의 자손들의 이름이 나오고 5장에는 르우벤 지파의 이름이 나옵니다. 이 족보에 여러 복잡한 이름들이 나오니까 우리가 이렇게 그냥 족보 없이 그냥 읽는 성경 말씀이 얼마나 또 쉬운가 이런 생각을 또 하게 됩니다. 참 코로나 때문에 일상생활에서 신앙생활의 중요함을 우리가 깨닫듯이 여러 가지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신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4장 말씀에 족보가 쭉 계속되다가 아주 귀한 축복의 말씀이 등장합니다. 야베스의 축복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지요. 자, 4장 10절 말씀. 4장 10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아멘. 첫 번째 기도 제목은 야베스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는 것입니다. 야베스가 받은 복, 그 야베스의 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성경을 읽다가 성경 말씀 그대로 붙잡고 기도하는 게 제일 큰 힘입니다. 때로는 내 욕심을 구하기도 하고 하는데 말씀에 기록된 걸 그대로 붙잡고 기도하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 말씀하셨으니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게 가장 큰 능력인데 4장 10절 야베스라는 사람이 아주 두드러진 인물이 아닌데도 보십시오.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복을 주십시오. 어떤 구체적인 복인가? 나의 지역을 넓혀주시고, 예를 들어서 내가 하는 사업의 지경을 넓히시고 내가 하는 일이 잘 되게 하시고, 이런 뜻이겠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를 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내 인생에 환난이 닥쳐도 내게 근심이 없게 주의 손으로 나를 도와주십시오. 이렇게 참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뒷부분에 보시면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하셨습니다. 이 제목이 여러분에게 온전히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제목에다가 여러분 성함을 놓고 나서 그렇게 해서 계속 읽으십시오. 여러분의 성함을 놓고 읽은 다음에 하나님이 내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야베스의 축복문이 참 이 계속되는 족보에서 아주 환하게 드러나는 그 보석과 같은 그런 말씀입니다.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여러분에게 큰 복이 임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한 기도 제목은 영적인 유다지파로 살게 하소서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유다지파로 살게 하소서. 자, 오늘 본문 말씀 4장 1절 한번 보겠습니다. 4장 1절 유다에 대한 소개입니다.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유다의 아들들은 베레스와 헤스론과 갈미와 훌과 소발이라. 아멘. 자, 5장 1절도 한번 볼까요? 5장 1절 함께 읽습니다. 시작. 이스라엘의 장자 르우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으므로 장자의 명분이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서 족보에 장자의 명분대로 기록되지 못하였더라. 아멘. 자, 야곱에게, 야곱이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아닙니까? 12명의 아들이 있었습니까? 있었습니다. 12명의 아들 중에 장남이 누굽니까? 르우벤입니다. 르우벤, 시므온, 레위, 유다, 단, 납달리, 갓, 아셀, 이사갈, 스불론, 요셉, 베냐민, 이렇게 12명이거든요. 르우벤이 장남입니다. 그럼 우리가 족보를 보통 말하면 장남부터 나와야 됩니다. 큰아들은 뭐하고 둘째 아들은 뭐하고 이렇게 그 당시에는 또 족보의 이름이 남성들만 기록될 때니까 큰아들부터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 사장이 르우벤 자손이 나와야 되고 유다 지파는, 유다 자손은 르우벤, 시므온, 레위 다음에 나와야 됩니다. 그런데 사장에 유다가 먼저 나옵니다. 이유가 뭘까요? 제가 설명드렸죠. 이 역대상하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이 민족이 바로 서야 한다.
그러면 가장 하나님 앞에 바로 선 지도자가 누굽니까? 다윗이다. 다윗이 어느 지파라고요? 유다 지파. 그러니까 4장에서 영적인 장자는 유다 지파라는 뜻입니다. 육체적으로는 르우벤 지파가 장남 지파지만 영적인 의미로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한 아들, 가장 사랑한 지파, 나아가서 다윗의 그리고 예수님의 직계조상은 유다 자손이다. 그래서 영적인 유다 자손이 장자 자손이라, 이렇게 우리가 말할 수 있습니다. 5장에 넘어가면 아까 1절 읽은 르우벤 나오죠. 괄호하고 있습니다. 르우벤은 장자라도 그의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이 야곱에게는 4명의 아내가 있었습니다. 그죠? 그 두 여인과 그리고 그 두 여인의 몸종 4명의 아내가 있었는데 언니 이름이 레아하고 동생의 이름이 라헬이지요. 야곱은 라헬을 사랑했는데 레아가 언니라고 해서 레아랑 먼저 이렇게 결혼을 합니다. 레아를 통해서 낳은 아들이 르우벤입니다. 그러니까 이 르우벤은 그런데 큰아들이니까 자라다가 그 어머니의 몸종인 빌하하고 간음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기가 막힌 일인 거죠. 자기 어머니가 아니지만 어머니가 네 사람인데 다른 어머니하고 큰아들이 간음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5장 1절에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다. 아버지의 아내와 간음한 아들이 르우벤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육체적으로는 장남이지만 장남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했기 때문에 뒤로 밀려난 것이고, 유다는 하나님의 지도자를 배출한 지파이기 때문에 4장에 먼저 등장하는 거죠. 자, 5장 2절 보십시오. 그래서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이 말이 있는 겁니다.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다. 이 말은 이게 조금 복잡한데 이건 다음에 또 여러분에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 두 번째 교훈에서 중요한 거, 영적인 유다 자손이 된다는 게 세상적인 혈통, 가문, 서열, 이게 하나님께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그것보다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가로 하나님은 평가하신다. 내가 지금 뭐 직위가 뭐다, 서열이 뭐다, 현실적으로는 어떤 위치다, 이런 거 하나님 앞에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 쉽게 말하면 내가 르우벤이다, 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어떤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느냐로 하나님 앞에 1등으로 인정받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면 하나님은 그를 높이 들어서 주신다. 우리가 앞서 다윗의 족보도 보았지만 오늘 역대상 족보에 보면 다윗이 막내 아들입니다.
막내 아들이라서 제일 아래에 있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왕으로 쓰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기억나시죠? 사무엘이 다윗의 아버지 이새에게 옵니다. 와가지고 너희 아들 중에서 왕 될 사람이 있다고, 그래서 내가 왔다. 그러니까 이제 아버지 이새가 너무 기뻤습니다. 큰아들부터 쫙 한 명씩. 사무엘 보기도 너무 마음에 드는 겁니다. 큰아들부터, 야, 엘리압 너 멋지다. 하나님은 이 사람 아니다. 그 다음도 아니다, 아니다. 아무도 아닌 거죠. 분명히 하나님은 이새의 아들 중에 왕을 삼으신다고 하셨는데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다윗 오기 전에 이새에게 사무엘이 묻습니다. 아들이 없느냐? 아들 하나 있는데 들에서 양을 칩니다. 그 아들 데려오라. 근데 그 아들이 다윗입니다. 여러분 가만히 이 대목을 생각해 보십시오. 이새가 다윗을 왜 안 불러왔을까요? 아버지 보기에도 변변치 않은 아들이었다는 겁니다. 내 아들 이렇게 있는데 내가 보기에도 큰 아들부터 쭉 괜찮은데 아예 다윗은 부르지도 않았다. 왜? 이건 뭐 영적인 것, 신앙적인 것 떠나서 아버지 내가 보기에도 저 막내 아들은 형편없는 아들이다. 아버지에게도 인정 못 받은 아들입니다. 그런데 그가 딱 왔을 때 이는 내 마음에 합한 자라. 하나님이 다윗을 부르십니다. 큰 의미가 있죠. 사람들 보기에 보잘것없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세상적으로 많이 가지지 못한 게 하나도 중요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보는 관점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영적으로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몇 등에 있는가, 그게 중요합니다. 다윗처럼 유다지파처럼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크게 칭찬받고 인정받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 교훈입니다. 모든 좋은 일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 하는 교훈입니다. 모든 좋은 일에는, 좋은 직위에는, 좋은 사역에는 반드시 책임이 따른다 하는 걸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5장에 넘어가 보면 르우벤 지파의 족보가 나온 다음에 뒷부분에 보면 5장 18절 한번 보십시오. 르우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5장 18절 함께 읽어봅니다. 자, 시작. 르우벤 자손과 갓 사람과 므낫세 반지파에서 나가 싸울 만한 용사 곧 능히 방패와 칼을 들며 활을 당겨 싸움에 익숙한 자는 44,760명이라. 아멘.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지파, 아주 용맹한 전사가 많았다. 그래서 19절에 보면 하갈 사람과 여두르와 나바스와 노답과 싸울 때 큰 승리를 거둡니다. 왜? 힘이 있고 용사들이 많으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거죠. 그런데 23절 보십시오. 므낫세 반지파 자손들이 그 땅에 거주하면서 번성했는데, 잘 지냈는데 25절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 범죄하여 하나님이 그들 앞에서 멸하신 그 땅 백성의 신들을 간음하듯 섬긴지라. 우상숭배를 합니다. 26절 결과적으로 그러므로 이스라엘 하나님이 앗수르 왕 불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앗수르 왕 디글랏빌레셀의 마음을 일으키시며 곧 르우벤과 갓과 므낫세 반지파를 사로잡아 할라와 하볼과 하라와 고산 강가에 옮긴지라. 나라가, 지파들이 망합니다. 자, 이게 좀 복잡한데 간단하게 역사적 배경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출애굽을 합니다. 출애굽을 하다가 가나안 거의 가까이 왔을 때 큰 어려움이 있습니다. 요단강을 건너가는 거죠. 요단강 건너기 전에 느보산에서 모세는 하나님의 부름을 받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가면 이 가나안인데, 요단강이 워낙 강이 있고 비옥하니까 요단강 근처에 원래 살던 가나안 토착민들이 있겠죠. 여기랑 싸움을 해서 이깁니다. 그러니까 요단강 동편을 딱 차지하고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모세가 하나님 부름을 받는데, 요단강 바로 옆에 이 땅을 보니까 땅이 너무 비옥한 겁니다. 강이 있으니까. 사막 지역에 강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목축하기에 너무 좋은 땅입니다. 땅도 비옥하고 물도 풍요롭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목축을 주로 하는 지파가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지파가 당시에 모세에게 어떤 요구를 하냐 하면, 모세, 우리 지파는 요단강 건너가서 요단강 서편에서 안 살아도 좋습니다. 우리 지파는 이 땅에서 살게 해주십시오. 이 르우벤, 갓, 므낫세 반 지파가 요구를 합니다. 모세가 가만히 보니까 목축하기 좋은 땅은 맞거든요. 좋다, 허락한다. 그리고 한 가지 조건을 답니다. 그런데 지금 가나안 땅에서 토착민들이 우리랑 싸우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너희들이 여기 머물러 버리면, 다른 지파만 가서 싸우면 이건 형평성에 맞지 않다. 그러니까 이 땅을 너희에게 줄 테니까 대신 가나안 토착민을 다 점령할 때까지 모든 전투에 너희 지파가 다 참여해서 토착민을 다 멸한 다음에 이 땅을 차지하는 것은 허락해 주겠다. 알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요단강 동편에 아주 좋은 땅을 차지한 겁니다. 그 하나님 은혜로 그 땅에서 잘 살았죠. 근데 문제가 뭡니까? 이들이 25절에 보니까 우상을 숭배하는 겁니다. 아이, 이제 하나님 은혜도 다 잊어버리고 우리가 이러면서 우상 숭배를 한 거죠. 우상 숭배를 하는 걸 돌이키지 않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들을 치십니다. 그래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가 북이스라엘이 전체가 기원전 721년에 멸망하는데 그 10년 전에 이미 이 지파들은 전투에서 무참하게 지게 됩니다.
복잡한 이야기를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좋은 땅을 차지했으면 그 좋은 땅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좋은 보상을 주셨는데 그 보상을 주신 하나님의 이름을 잃어버리자 하나님은 이들을 심판하셨습니다. 지위가 높을수록 그 지위에 맞는 걸맞는 책임을 감당해야 되고, 그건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하나님이 큰 복과 은혜를 주셨는데 그 복과 은혜를 하나님 은혜 감사하면서 잘 유지해야 하나님이 복을 주실 텐데, 그 복을 주신 하나님을 새카맣게 잊어버리고 우상숭배했을 때 이들이 결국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늘 주신 은혜 감사하고 항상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우위에 두는 것을 다 배격하고, 오늘 이 르우벤 갓 므낫세 반지파의 이 모습을 우리가 성찰의 계기로 삼아서 날마다 은혜를 고백하고 날마다 감사하고 늘 주님 중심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사장에서 야베스가 받은 큰 복을 묵상했습니다. 하나님, 이 복 간절히 구하오니 저와 우리 온 가족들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영적인 유다지파로 살아가게 하시되 하나님 주신 모든 것에 감사하며 모든 것이 은혜임을 고백하는 그런 겸손한 성도로 평생 살아가게 역사하여 주옵소서. 기도하시고 오늘 저녁에 있는 수요 기도회를 통해서 코로나가 속히 종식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에 속한 성도들 중에 환난을 당한 자, 몸이 안 좋은 자, 힘들고 지친 자들 위해서 기억나는 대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